그 죄를 저지른 두 피의자 강쇠와 대근이가 법정에 섰다.
솔직하게 말하면 정상 참작하겠으니 강쇠는 어떻게 했는지 말해보세요.
판사님, 잘못인 줄 알았지만 어차피 시작한 거 한 번 하더라도 제대로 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여자를 곡소리가 나도록 만들었습니다.
다음, 대근이는 어떻게 했는지 말해보세요.
존경하는 판사님, 죄송합니다. 저는 그게 죄가 되는 줄 모르고 했는데 여자가 곡소리를 내더니 나 죽네, 나 죽어 하기에 겁이 나서 얼른 뺐습니다.
피의자 강쇠는 형 집행을 유예한다. 그리고 피의자 대근이는 징역 이 년을 선고한다.
대근이는 너무 억울하다며 여판사에게 항의했다. 판사님, 제가 왜 강쇠보다 무거운 형을 받아야 합니까? 그러자 젊은 여판사가 얼굴을 붉히며 조용히 말했다.
그거 도중에 빼는 죄는 더 큽니다.